지원이 맘마 먹자. 아, 아구. 오늘은 감자미음 여전히 맛이 있어요? 어이구. 음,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우리 지원이 잘 먹네. 음. 아, 해주세요. 아, 아, 어구. 아, 해주세요, 지원이. 아, 어. 아, 해주세요. 아, 음. 잘 먹네, 우리 딸. 아, 우리 지원이 잘 먹네. 오, 아, 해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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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아, 음, 잘 먹네. 날이 갈수록 더 잘 먹네, 우리 딸. 음, 아, 해주세요. 아, 음, 아, 해주세요. 아, 오, 아, 해주세요. 아, 아, 아이고, 오늘은 너무 잘 먹네, 진짜. 아, 아, 아. <laughs> 아, 해주세요. 음. 어이구, 우리 지원이 제 이유식 너무 잘 먹네. 아, 오, 아, 아, 아. <laughs> 네가 넘기는 것보다 엄마가 느려. 알았어, 빨리 줄게. 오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봐라, 흘린다, 아이가. 왜? <laughs> 푸하지 말고 꿀꺽 해야지, 지원아, 꿀꺽. 음, 아, 해주세요. 아, 아. 음. <laughs> 지원이 아 해주세요. 암. 아이고 잘 먹네. 오, 알았어. 아 해주세요. 아. 아 해주세요. 아. 어, 아, 오, 아 해주세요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꿀꺽 하고. 입만을 계속 두지 말고 꿀꺽. 아. 음. 꿀꺽, 꿀꺽. 지원이 꿀꺽. 아 해주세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요. 네네네네네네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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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깎아줄까요? 음, 어, 엄마 깎아랑 같이 줄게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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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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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아. 지원이 아. 지원이 깎아. 자, 깎아. 아. 지원이 아, 크게. 아, 작게 하면 깎아 안 들어가요. 아, 크게. 아, 아. 그렇지. 아는 크게. 그렇지. 맛이 괜찮아요? 아. 아직 있어요, 입에. 음. 아, 해주세요. 지원이 아, 깎아, 깎아. 아, 해주세요. 아, 크게. 아, 크게. 크게. 아, 크게. 그렇죠. 아는 크게. 지원이 아, 크게. 그렇죠. 아는 크게. 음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. 오늘 지원 다 먹을 수 있겠다, 처음으로. 오늘 지원 처음으로 싹 다 먹겠는데? 아, 해주세요. 아.
음? 지원이 아 해주세요. 헉, 진짜다, 지원아. 아. 이제 한 숟가락 남았어, 지원아. 우와, 우리 지원이 맘마 진짜 싹 다 먹었네. 어? 자, 아. 아직 입에 있어. 아. 아직 입에 있어. 지원이 아 해주세요. 아. 이야, 지원이 처음으로 싹 다 먹었네. 어? 처음으로 이유식 싹 다 먹었네, 우리 지원이. 싹 다 먹었다. 상으로 깎아. 잘 먹었어요. 어, 잘 먹었어요.